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조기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영케어러 문제 현황 그리고 제 이야기를 좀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아픈 아버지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돌봄에 대해서 글을 씁니다. 써왔고 쓰고 있고 앞으로도 쓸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령이나 성별의 사람들을 만나서 돌봄 경험도 나누고, 이거 우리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좀 모여봅시다 이런 일도 합니다. 그러다가 만든 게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돌봄 청년 커뮤니티 N인분이라는 비영리 단체를 하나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돌봄 청년들이 모여서 자조 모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아, 이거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프로그램 직접 기획도 해보고 정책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보자 라고 해서 좀 이렇게 단체까지 만들게 됐습니다. 네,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글 쓰고 공적으로 계속 얘기하려고 하냐면, 제가 제 삶에 아주 오랫동안 품고 있던 질문 하나를 한번 풀어보고 싶어서, 그리고 이 질문이 나만 겪고 있는 질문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고 쓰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질문인데요. 아픈 아버지를 버리지 않으면서 또 그렇다고 아버지의 삶을 관리하는 수준에만 머물지 않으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게 제가 처음 아버지의 돌봄을 맞닥뜨린 순간부터 사실은 지금까지 12년째 이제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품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질문을 나누고 싶었던 데에는 사실은 더불어 살아가기엔 너무 힘들다, 어쩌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돼서 이 질문을 좀 하게 됐습니다. 뭐 신체가 노쇠해지고 사회적으로 점점 더 고립되고 하고 있는 아버지를 최소한의 존엄한 삶, 그래도 인간답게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해서 내가 옆에서 뭘 해보려고 하면 결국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나도 못하고 희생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려면 아버지가 없는 사람, 아버지가 없는 것처럼 살면 되더라고요. 아버지 존재 아예 배제하고 그냥 살아가면 제가 하고 싶은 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더불어 사는 건 왜 불가능할까라는 고민을 했고, 오늘 발표는 거기에 대한 그 해결책을 답을 찾기 위해서 필요한 관점을 여러분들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일단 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저한테는 아주 강렬한 첫 번째 순간, 돌봄의 순간의 기억이 응급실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20살이던 어느 날에 초여름이었습니다. 그 날씨는 굉장히 기억이 생생한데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는데 누구누구님 아드님이시죠? 여기 응급실입니다. 라는 전화를 받고 뭐 생각할 겨를도 없이 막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경을 헤매고 있는 아버지를 응급실에서 마주했죠. 저는 이제 이혼 후에 한부모 가정으로 자랐고 사실은 제가 유일한 보호자 혹은 보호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호자가 막상 됐는데 사람이 아프고 보호자가 되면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사실 이전까지 단 한 번도 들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막대한 병원비가 막 늘어나고 사람이 아프면 의료만 필요한 줄 알았는데 간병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호자를 대신해서 어떤 막 어려운 설명들을 듣고 서류에 사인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복지 신청을 대신하려면 막 서류 떼고 이렇게 막 신청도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전혀 모르고 이렇게 막 마주하는 상황 속에서도 사실은 어디 물어보고 싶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누구 이거 도움 줄 만한 사람 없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상 물어봐도 물어볼 사람도 없고 뭐 이렇게 도움을 청할 것도 마땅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제가 뭐 약간 희망처럼 품고 있던 생각은 이 힘든 몇 개월만 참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아버지 보호자로 살고 있지만 1인분의 삶으로 다시 남들처럼 다른 청년들처럼 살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한 6개월 정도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치료를 끝나고 퇴원했는데 아버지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지 못하더라고요. 뭔가 사회적인 활동을 못하고 직장을 나가지 못하고 하면서 결국에 실직하게 되고 좀 제가 그때부터 돌봄자이자 가장으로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돈을 벌어야죠. 돈이 없으면 얼마나 삶이 위험한지를 그 병원에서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돈을 아주 열심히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생계는 제 몫이 됐고 이제 막 돈을 버는데 돈을 이제 모아놓으면서 제가 안정적인 비용도 마련하면서 요 돈으로 내가 배우고 싶은 거 배워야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이렇게 신청해서 듣고 뭐 학교도 들어가야지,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돈을 열심히 모아놓으면 이제 조금 통장에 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좀 찬 것 같다라고 하면 꼭 아버지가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병원비로 진짜 쑥 빠져나갑니다.
그때 그러면 왜 너 복지 신청을 왜 안 했어? 라고 하는 경우를 많이 들어요. 이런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하면 복지 신청 당연히 했습니다. 매 순간 찾아갔습니다. 어느 때는 제가 어머니와 이혼을 하고 아주 소액의 금전거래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 금전거래가 뭔가 위장이혼한 것 같다. 왜 가족이 아닌데 왜 계속 금전거래하냐라고 해서 거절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막 공장 다니고 건설 현장 다니면서 어쨌든 돈을 모아놔야 되겠다는 생각에 저임금이지만 오랫동안 일하면 그래도 소득이 보장되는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또 어느 날 찾아가면 2인 가구 소득이 넘어가네요 라고 말하면서 신청이 반려되기도 했습니다. 좀 그렇게 꾸역꾸역 살다가 이제 가족 돌봄이라는 역할이 갑자기 엄청나게 비대해졌던 거는 제가 한 6년쯤 지났을 때 이제 아버지가 집에만 계셨는데 치매가 시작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새벽에 오랫동안 나가지 않던 일을 나가겠다고 막 나 일 나가야 돼 막 해서 이게 왜 이러지? 라고 했는데 한 일주일 동안 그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까 이거 치매인가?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치매인가라고 했는데 결국엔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내 진로도 이행하고 싶은데 가족 돌봄은 점점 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생계도 마땅히 더 나은 출구는 없고 하면서 이 삼중의 짐을 계속 지고 있는 느낌이었다라는 생각으로 좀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책을 썼다고 했잖아요. 그건 9년간의 기록인데요. 제가 그 책을 쓰기 전까지 제 삶의 이 경험이 엄청나게 압도적이고 너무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번도 이 경험을 외부에 얘기한 적이 없더라고요. 7, 8년 동안 그냥 저 혼자만 판단 내리고요. 저 혼자만 참고 저 혼자만 해결하려고 했더라고요. 근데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또래들한테는 부모가 아프고 돌봄을 하는 상황 안에서 어떤 것을 경험하는지 이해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저조차도 그걸 설명할 수 있는 언어가 풍부하진 않습니다. 막 체계적으로 설명하기가 사실 쉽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또래들 사이에서는 뭔가 내가 겪고 있는 일이 생소한 일인 것 같고 하니까 고립감을 좀 고립되는 것 같고 좀 외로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른들한테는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에요. 제가 뭐 대놓고 이렇게 드러내진 않지만 어쩌다가 제 사정을 알게 되면 아우, 등을 두들기면서 아이고 효자다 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는 것도 굉장히 한편으로는 칭찬이지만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아, 내가 그래서 오롯이 이걸 다 감당하라는 건가? 감당하는 수밖에 없다는 건가?
가족으로서 내가 다 이렇게 책임지는 거 말고 다른 길은 없나? 라는 고민을, 도대체 사회적으로 효자다 말고 효자 말고 다른 호명될 수 있는 말, 이를테면 영케어러 같은 말, 이런 거는 왜 없지? 그때는 몰랐었죠. 그래서 왜 이런 이야기가 안 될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좀 외연을 좀 넓혀보자, 이 경험을 얘기해보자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은 마음이 나부터 솔직해져 보자. 돌봄을 하면 사실 부끄러운 순간이 아주 많거든요. 죄책감도 많이 느끼고요. 모멸감도 많이 느끼고, 내가 실수한 것도 나만 알잖아요. 굉장히 저를 괴롭히는 기억들입니다. 이런 기억들을 솔직하게 얘기하는 뭔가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가족이 아프고 가족을 돌본다는 사실이 약점처럼 보이는 사회란 말이죠. 그래서 이 장벽을 좀 허물고 나부터 솔직해져 보고 같이 얘기해보자라고 해서 사실 저는 이제 책을 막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하게 책을 딱 내자마자 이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 전까지 한 명도 안 보이다가 나도 영케어러다, 나도 영케어러였다 라는 걸 뭐 SNS, 메일, 뭐 강연장에 실제 오기도 하고요, 북토크 오기도 하고, 그렇게 얘기해준 이야기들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생경하기도 하고요. 근데 정확히 하나 알았죠. 나 혼자만 겪는 일 아니구나. 아, 이게 아동 청소년 정말 청년기에 가족 돌봄을 혼자서 짊어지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세상이 보고 있지 않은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른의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조선 가정에서 자랐고 12살이 되던 어느 날에 푸른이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요. 근데 할머니가 어느 날 푸른을 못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집에 왔는데 누구세요? 그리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밥솥을 열어놓으면 막 음식물 쓰레기를 막 이렇게 섞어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하다가 이제 어른들한테 할머니가 치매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이제 외부에 살았겠죠. 그래서 친척들이 오고 와서 이렇게 보더니 야, 이게 무슨 치매야. 할머니가 지금까지 너 잘 돌봐줬으니까 지금 이제 할머니 조금 노쇠해져서 그런 거니까 네가 잘 돌봐줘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별로 대책을 마련해주지 않고 계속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 푸른이 12살에서 20살이 되고 대학에 들어갔는데 할머니 증상은 점점, 점점 심해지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자기가 원하던 학과에 들어가고 공부하다가 결국에는 장기간 그냥 휴학을 하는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런 불운의 사례, 휴학하고 퇴직하고 퇴사하고 뭐 이런 일들은 사실 영케어러에게는 좀 자주 겪는 일이기도 하고요. 아주 친근한 일입니다. 뭐 경민의 사례를 한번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요. 경민은 6개월 동안 이제 열심히 직업훈련 받고 딱 그 고르고 있던 그 직장에 딱 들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에 됐다고 했을 때 저도 엄청나게 축하했습니다. 근데 첫날에, 출근한 첫날에 아버지 폐에 물 차서 중환자실로 이동한다라는 전화를 받아요. 그러니까 첫날부터 보호자로서 막 신경 쓰면서도 내가 이 직장을 관둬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 공포를 느꼈다고 합니다. 혹은 은영의 사례도 좀 공유하고 싶은데요. 정말 갑자기 한순간에 위기가 생긴다는 게, 원래 은영은 조현병 있는 어머니를 이렇게 돌보고 있었는데 할머니와 같이 살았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낙상을 하고 갑자기 인지저하가 시작되더니 두 사람을 같이 돌봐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돌봄도 하고 생계도 하려니까 결국엔 다니던 대학을 아예 포기하는, 자퇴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가 열심히 공들여서 얻은 결과조차도 자기 손으로 결국엔 포기하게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좀 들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생 희준의 이야기도 좀 나누고 싶은데요. 희준도 12살 때였어요. 어머니가 말기 암 진단을 받고 이제 집에서 이제 쉬면서 항암 치료를 받는데 갑자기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고 아버지는 정말 24시간 진짜 그 빚과 이제 생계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니까 결국에 집에서 어머니 약 챙겨드리고 다리 부으면 항암하고 나서 여러 가지 부작용 있으면 그 부작용 챙겨드리고 뭐 동생 밥 학교 챙겨주는 것도 다 희준의 몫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렇게 묵묵하게 하다가 학교만 가면 더 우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나는 왜 얘들처럼 못 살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학교만 가면 우울감이 너무 깊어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도 일하고 사실은 학교 가서도 뭔가 계속 역할을 수행해야 되잖아요. 계속 집, 학교, 집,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실은 쉼이 거의 없는 삶을 살았다고 말을 합니다. 요게 좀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 영케어러들 모일 때 엄청 큰 울림이 있었던 말이어서 이렇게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생존자 발견이라고 첫 자조 모임을 하는데 한 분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마치 좀비 영화에서 생존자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여기만 오면 내가 어떤 상황이고 지금 뭘 고민하고 있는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래서 또래들, 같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또래를 만난다는 게 그렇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뭐 같이 돌봄 경험을 정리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그럼 짧은 문장으로 시로 한번 써보자. 혹은 내가 경험했던 서비스 정책 중에 불편했던 거, 힘들었던 거 얘기해보자. 이런 정책에 대한 토론도 해보고요. 그리고 슬펐던 경험도 얘기하지만 기뻤던 경험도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좀 자조 모임을 이렇게 좀 이어왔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힘이 돼서 몇몇은 이제 아, 요거 좀 알리고 싶어요 라고 해서 언론에 나가서 목소리 내기도 하고, 또 몇몇은 정부가 관심도가 재작년에 확 올라가서, 작년이군요. 이 대책을 수립해야 되는데 영케어러가 발굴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목소리 내고 우리가 좀 기초적으로 뭐가 필요한지 얘기하자라 그래서 여기에 좀 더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한 영케어러 분이 이런 얘기를 넘겨주셨는데요. 제가 한 돌봄 경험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쓸모가 있다고 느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분이 이 얘기를 했을 때 정말 마음이 뭐랄까 엄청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구나라고 했던 건, 이분은 항상 계속 돌봄 경험이 쓸모없는 경험했다고 말했던 분이거든요. 내 경험 아무도 관심 안 갖고요, 나 쓸모없는 일 했어요 라고 얘기했던 분이 그렇게 들어주는, 사회가 들어주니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뭐 쓸모 얘기도 나왔지만 사실 긍정할 수 있는 부분, 내 경험 안에서 긍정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많았습니다. 당사자들 혹은 당사자들끼리 만나면서 느낀 건, 돌봄 당연히 어렵지, 당연히 힘들지, 내가 피해봤지, 슬프고 고통스럽고 막 여러 가지 잃어버리지. 그런데 그만큼 내가 슬픈 만큼 기쁨도 있었고, 어려웠고 고통스러웠던 만큼 보람도 있었고, 뭔가 계속 떠나보내고 상실하는 만큼 내가 배움도 있었고 조금 성숙한 사람도 됐다라는 것도 막 이렇게 만나다 보면 그러네, 좀 그런 게 있었네, 그래 내가 돌봄 안 했으면 이걸 몰랐겠구나, 못했겠구나라는 얘기를 하면서 긍정적인 요소를 좀 하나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뭐 정신승리 이런 거 아니고요. 지금 한국 사회가 너무 이런 긍정적인 경험들을 꽃피우고 생각하고 더 나눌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압도할 만큼 어려움이 너무 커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소해 나갈까는 한편으로 돌봄이 부담이나 피해가 아니라 어떻게 이 긍정적인 돌봄의 가치를 인식할 수 있을까라는 것과도 연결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제 사례는 여기까지 하고 실제 정책적인 현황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고 있는 영국 영케어러 연령은 어떻게 되나, 이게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국은 18세 미만 아동 청소년으로 한정해서 영케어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는 25세까지 해서 초기 청년까지 포괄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Young Adult Carer 밑에 나와 있는데요. Young Adult Carer라는 제안도 나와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기에 발달을 하고 학습을 하는 거기에 포커싱된 영케어러도 있지만 성인 이행기는 또 다르죠. 사회에 나와서 20살이 돼서 성인 이행기를 하는 그 어려움도 우리가 포착하고 지원해야 된다라는 제안으로 Young Adult Carer라고 하는, 우리 뭐 번역하면 가족 돌봄 청년이겠죠. 이런 제안도 있습니다. 여기도 신경 써야 된다. 여기를 보면 한국은 다른 나라보다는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13세부터 34세까지입니다. 근데 이럴 수 있었던 이유는 청년 기본법이라고 해서 청년 연령을 만 34세까지 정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좀 이렇게 이어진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실태 조사한 거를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인 부분, 내가 가장 필요로 하는 지원은 뭐냐? 라고 하면 생계 지원 제일 필요로 하고요. 75.6%입니다. 의료 지원 그 다음입니다. 74%입니다. 이 두 개가 가장 필요한데 그러면 지원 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36.1%만이 이용 경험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볼까요? 이제 돌봄 부담 그 자체. 평균 돌봄 시간 지금 하고 있는 건 주당 21.6시간. 근데 저는 여기서 이건 정기적이고 반복적인 돌봄이에요. 돌봄을 하다 보면 언제 전화 받고 달려가야 될지도 모르고요. 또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근데 내가 희망하는 돌봄은 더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텐데 14.3시간, 하루에 2시간 정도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돌봄을 피해받지 않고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균 돌봄 시간 46.1개월. 그리고 돌봄 활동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간병보다도 가사였습니다. 68.6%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가사 노동이 나에게 부담이다라고 하는 건 34.4%, 일반 청년의 4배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울감의 유병률 7배 이상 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래 계획의 어려움, 이거는 사실 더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장기화될수록 더 미래를 계획하는데 힘들어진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또 최근에 한 서울시 조사인데요. 또 생계적 어려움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죠. 그러니까 생계, 의료, 주거, 가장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 기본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제 또 한편 이거를 영케어러 입장에서 디테일하게 한번 봐보자. 그러면 생계, 의료, 주거 해결되면 돌봄이 안 힘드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돌봄의 부담을 지고 거기에 시간을 많이 써서 생계적인 밖에 나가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미래에 안정적인 소득을 얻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직업 훈련이나 취업 준비를 못하고, 그래서 돌봄 그 자체를 어떻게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느냐를 중심에 두고 이 경제적 어려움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케어러는 지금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인구가 계속 인구 변화가 가속화되고 가족 규모 점점 축소되면 사실 이 영케어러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지금 고령화가 진행된 선진국 중심으로 영케어러를 2010년대 들어가지고 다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영케어러 문제는 우리에게 미래를 좀 대비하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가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되느냐, 이걸 고민하기 위해서는 저는 영케어러가 겪는 문제는 과연 영케어러만 문제냐, 영케어러라고 하는 특수한 문제냐, 아니면 이전까지 계속 이어지던 돌봄의 위기의 양상들이 영케어러로 드러난 거냐. 사실 영케어러 어려움 계속 얘기하고 있고 그 성인기, 그 이행기의 어려움들은 있지만 돌봄을 하면 모두가 겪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게 육아든 간병이든 돌봄을 하면 내가 사회에 진입하는데 불이익을 겪고 손해를 보는 건 다 비슷하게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돌봄이라는 문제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을까? 돌봄을 표현하는데 이 그림만큼, 이 이미지만큼 더 적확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사회라고 하는 것, 사회생활을 하는 저 위에 나와 있는 것보다 이 돌봄이라는 영역이 얼마나 큰 영역이고 우리 삶을 가능하게 하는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돌봄이 계속 감춰지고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던 건 사실은 사적 영역으로 여겨지고 여성들에게 계속 무급으로 수행하는 어떤 노동으로 상정됐다는 것이 돌봄을 저평가한 근본적인 맥락인 것 같습니다. 그 저평가하고 저평가하고 저평가하다가 더 이상 수행할 여성들이 없을 때 사실 영케어러라고 하는 가장 극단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사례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우리가 영케어러 문제 해결할 때 돌봄의 가치를 어떻게 재평가하고 사회가 인정하느냐를 빼놓으면 안 된다. 아동, 청소년, 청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거 돌봄의 문제다. 돌봄을 경제적인 활동과 동등한 행위로 만약에 우리 사회가 가치 평가한다면, 그래서 돌봄을 수행하는 것이 내가 피해보는 게 아니라 내 경력이 된다면 어떨까? 영케어러가 그 사회에서 과연 지금처럼 사회에서 배제되고 힘들까? 그래서 저는 영케어러 문제가 돌봄 문제를 우리가 이제까지의 돌봄 취급했던 문제를 반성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신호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 돌보고 잘 돌봄받는 사회로 가는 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모두가 돌봄을 분담하기 위해서 영케어러에서 시작하면서 모두가 분담할 수 있는 사회가 되면 영케어러도 잘 살 수 있는 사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발표 드려서 감사합니다.